아까는 형이 낙지 탕탕탕 탕탕탕 하다가 손도 탕탕탕 했죠. 불미스러운 사고가 일어나서 제가 식겁했습니다. 그래도 막 크게 다친 건 아닌 것 같아서 다행이고, 좀 상태가 안 좋아지면 병원 가봐야죠. 네, 그리고 저녁에는 낙지 가지고 낙지 라면 한번 끓여보겠습니다. 산낙지 라면. 버섯이랑 양배추, 양파하고 이것저것 넣어보겠습니다. 아까 형이 이 칼로 탕탕탕을 빨리 해먹고 싶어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에 탕탕탕 하다가 이게 낙지가 잘 안 떨어지잖아요. 여기 이렇게 하다가 여기를 이렇게 찍었어요. 이 칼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방심하면 다쳐요. 누구도 장담해서는 안 됩니다. 시겁했어요 아까. 배추도 좀 넣어볼까요? 버섯, 라면 3개하고 낙지 3마리 여기 살아있어요. 고춧가루 투하. 좀 한번 해보고 김치 넣고 또 넣고 낙지 투하. 낙지야, 미안하다 낙지야.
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
잘라볼까요? 짜잔.
뭐 색소폰 불어?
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엄마 그거 불 켜겠네.
엄마야. 가인을 왜 안 갖고 와?
가져왔어.
갖고 왔어?
우와!
낙지 한 마리.
우와!
감사합니다.
잘라줄게 엄마.
응.
밥 먹고 모자라면 밥 말아 먹고.
나 안 잘라 그냥 먹을래.
안 자르고 먹는다고?
잘라야지. 어떻게 안 자르고 먹어.
어.
<laughs> 나도 형이 잘라고 싶으면 잘라 먹어. 이게 먹물 나올 수도 있어.
먹물도 먹는데 먹물이 좋대.
야.
근데 김치가 없냐 어떻게 저기에. 아이고.
이놈 한 번 더 잘라.
응?
이놈 한 번 잘라.
이거 엄마가 마지막에 잘라.
그래.
다 먹고 먹물 나올 수도 있은 게. 응?
응, 그래, 그래.
어.
응.
나도 머리만 잘라줘.
여기?
어, 머리만.
여기?
어.
응.
이게 들어가. <laughs> 국물 속으로.
머리는 나중에 먹어.
드세요.
카메라에다가 우리 드리고.
아, 카메라?
응. 서이 똑같이.
아니, 이게 내 거 안 자른 거. 안 자른 걸로.
아니 서이 똑같이 대접 이렇게 대드라고.
오케이.
그래요.
자, 잘 먹겠습니다.
김서방 이렇게 맛있는 거 사줘서 고마워.
잘 먹겠습니다.
오늘 저녁은 소복할게.
감사합니다, 매형.
건강을 잘 살아줄게.
예. <laughs> 내일이 어버이날이라고.
응. 미라야 고맙다.
미라난 모른대.
예?
몰라도
미라난 몰랐대. 매형이 몰래 보낸 거래.
아,
미라 신랑인 게. <laughs> 미라야 고맙다.
그래서 매형 혼났을지도 몰라. 왜 자기한테 허락도 안 받고 올렸냐고.
안 혼나. 안 혼나. 고맙지.
이거 눈 이런 거는 안 씹어지는 건 버려.
고맙지 뭐 그려.
조금 매콤할 거야. 내가 청양고추 한 개 넣었어.
미리 먹을게. 내일이 어버이날이라고 미리 보냈던 게 이렇게.
자, 낙지 한 마리 라면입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정말로 맛있게 잘 먹을게.
부드럽네요.
벌써 맛있다. 우후.
그거 좀 썰어서 먹어.
아니요.
<laughs> 자, 가위. 먹고 싶어. 형 알아서 썰어. 부드럽다, 이 되게.
요것도 요것만 딱 썰어.
고기만 자르려고.
잘 삶았다.
아, 잘했다.
부드럽게.
잘했다. 우리 김서방이 보면은 얼마나 좋까. 이렇게 앉아서 먹는 거 보면. 아, 정말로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좋네요.
맛있다.
음. 길게서 이렇게 호롱 먹는 게 맛있어.
음. 이게 연해서
음.
양파랑도 먹는 게 맛있네.
뭐, 양파. 맛있단 게?
머리 먹어. 안 먹어. <laughs>
아,
음. 그렇게 안 맵지?
응?
그렇게 안 맵지?
조금.
낙지 한 마리 들어가는 요리는 보통 10,000원이 넘어. 한 그릇에.
그래요?
음.
그럼 우리 3만 원이네.
어.
이렇게 사서 보낼 생각을 어떻게 하고 이렇게 사서 보냈대야. 참.
이게.
요점이 나와. 여수 서시장?
우리는 사서 보내면 이렇게 먹기라도 하지. 매양내 엄마는 못 오잖여.
음.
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.
이게
지금 2년째 먹고 온단디.
엄마도 건강할 때 많이 먹어.
응. 근데 아까부터 많이 먹는다고 했잖아요.
음, 이게.
건강하게.
요임이 나왔다. <laughs> 머리 꼭 항상 저렇게 하고 나오지?
땅땅! 기인성 있어.
아나운서 나오나 같이.
그냥 이것만 볶은 거보다 그냥 몇 배 좋네.
뭔가?
응, 응,
그지? 배우나니?
응,
볶는 건 양도 얼마 안 되잖아.
응.
갓, 갓. 여수 돌산 갓. 초록색이고.
가시구만 가.
그치, 맞지? 돌산 갓.
밥 말아 먹어.
오, 갑오징어. 오, 우리, 이건 쭈꾸미고.
낙지.
붕장 껍질 벗기는 거래. <laughs>
응. 살아있어.
꾸벌뚱 그런다니?
살았어, 살았어. 봐봐, 움직이잖아.
살았어.
뭐 붕장어래.
이게 살았어. 꾸불퉁이요. 아헤이. 아이고 나갔다. 또 나갔다. <laughs> 다 나가네. 이제 수채 속으로 들어갔어?
구멍으로 빠질 뻔했네.
수채 속으로 한 마리 들어갔는가 봐.
며칠 쓸어본다. 껍질 벗겨갖고. <clears throat> 어따, 상추에 깻잎에.
그 갈렸네.
아니야, 이거.
초록이잖아, 초록.
응. 깻잎을 들고 초록이랑 우기고 있어. 걔가 저기 짤뿌리에다가 저기 여기 깔아놨어. 백구처럼 기다리려면 간척 놓고도 기다리는 거야.
와.
손등에다 올려놨지. 어, 뭐야? 진짜 먹어보자. 질문 안 듣고 남자들 말했는데 어떻게? 어? 땡친다. 달라고? 봐봐. 엄매. 엄매.
똑똑한 개네.
모르고만 잘 주면은 똑똑해.
에이씨. 걔가 더 좋대. <laughs> 아내가 좋냐, 걔가 좋냐, 걔. 엄매. 뭐다 새끼 머리가 없다.
헐.
그 바꿔라 건네봐. 엄마도 한 숟갈만 말래.
맛있네.
아, 이 사람인갑다. 아니, 초록색이라고 했지, 아까. 이 사람 노란색인데.
그냥 멋쟁이라 나왔나 보구만.
76. 노래는 좀 그다. 뭐야, 갑자기 동물 소리서.
성대모사인가 봐.
가래구나.
헐.
무지개 색깔인가 봐. 다 있대.
뭐야?
술밥이구만. 술밥이야.
술밥?
아니, 네.
팥고물이래, 팥고물.
그래? 호박떡이구만, 호박떡. 가상서 자꾸 먹여야지. 가운데치를 뽑아갖고 가는 거야.
아하.
호박떡 맞나?
이것도 아니잖아.
여수는 갓이 유명하잖아. 아유, 잘 먹었네. 아, 아우.
매양 잘 먹었습니다. 그래요.
매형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어우. 엄마 그냥 국물도 안 남기고 다 먹었네.
나는 국물 안 남겨. 잘 먹었네 이 사람아.
<laughs> 우와.
우리 김서방 복 많이 받아.
깨끗.
아이고 잘 먹었어.
형은 천천히 드세요.
밥 좀 말아서 먹어라. 맘.
맛있네. 국물 또 있은 게 더 모자라면 먹고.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어버이날, 어버이 여러분 건강하시고, 예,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, 예, 오래오래, 예, 행복하세요.